다항식 이것의 인수를 구하는 문제네요. 자, 이게 문자가 여러 개니까 내림차순 정리를 해도 되는데, 자, 이 문제는 내림차순으로 안 하고 인수정리라는 걸 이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인수정리가 뭐였죠? 어떤 다항식 fx에 대해서 fa가 0이면 요것은 무슨 뜻이냐? 자, fx는 x-a를 인수로 갖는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인수정리니까 인수 찾을 때 우리가 뭔가 어떤 문자 대신에, 자, 이거예요. X 대신에, 그죠? X 대신에 a를 대입해서 0이 되면 x 빼기 a를 인수로 갖는다. 그러니까 자, 뭔가 네모 대신에 세모를 대입해서 0이 나왔어. 그러면 세모, 네모 빼기 세모라는 인수를 갖는다 이거예요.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꼭 여기가 x에 대한 다항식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전체를 내가 뭔가 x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만약에 자, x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x 대신에 왠지 여기 마이너스 y를 넣으면은 빵이 되니까요. 한번 넣어보자는 거야. 그냥 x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한번 해보자. 그럼 요건 빵이 될 거고요. 그죠? 자, 여기만 정리할 건데 요거는 마이너스 yz에 y 플러스 z고, 자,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y 넣는다고 했어요. 여기 마이너스 y, 여기도 마이너스 y. 그럼 여기는 플러스 yz가 될 거고 앞에는, 그리고 괄호 안에는 요거 플러스 y랑 플러스 z. 됐죠? 0이네. 부호만 반대니까. 그럼 뭐예요? 아, 요 주어진 다항식에 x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했더니 0이 됐어. 그 얘기는 뭘 인수로 갖는다? X 대신 마이너스 y를 넣어서 0이 됐으니까 요거를 인수로 갖는다. 요게 인수다. 여기 인수 이렇게 해서 쓸게요. 괜찮죠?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하는 거야. X 대신에 a를 넣어서 0이 됐으니까 그러면 x-a를 인수로 갖는다. 뭐가 x에 대한 다항식은 이렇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건 내가 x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생각한 거잖아. 그럼 만약에 네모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생각하면 네모에서, 그러니까 네모 대신 세모를 넣었더니 0이 됐어. 그러면 네모 빼기 세모라는 것을 인수로 갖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괜찮죠? 그러면 여기도 모양이 여기 y 플러스 z가 있는데 y 대신에 한번 마이너스 x를 대입해 볼까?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 식을 Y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 알겠죠? Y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면 y 대신에 마이너스 x가 아니라 마이너스 z인데요. <laughs> 잘못 썼네요. 미안해요. 요걸 보고 얘기한 건데. 자, 마이너스 z. 그러면 y 자리에 마이너스 z, 마이너스 z를 넣어요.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z 쓰고 x 쓸까요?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그냥 이렇게 쓰자. 마이너스 xz로 쓸게요. 순서대로 씁시다. 여기는 x 마이너스 z로 쓰고, 요건 0 될 거고, 자, 요건 그대로 마이너스 zx의 z 마이너스 x인데요. 그죠? 요걸 보니까 요거하고 요거가 부호가 반대죠. 그 앞에는 똑같고, 그죠? 그러면 더하면 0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여기가 이제 x 마이너스 z로 바꾸면 여기가 이제 플러스로 바뀔 테니까 괜찮죠? 여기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 뜻은 뭐냐? Y 플러스 z를 인수로 갖는다 이거죠. 되셨나요? 좋아. 그러면 이번에는 오, 여기도 뭔가 이은 거 있으니까 z 대신에 x를 대입해 봅시다. 괜찮죠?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0 될 거고 z 대신 x, 요거 앞에 건 그대로 xy에 x 플러스 y, 여기 z 대신에 x, 여기 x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yz 그리고 y 플러스 z. Z가 아니라 x, x. 미안해요. 자, 그러면 여기 둘이 부호만 반대니까 0이 되는 거 확인되죠. 그러면 z 마이너스 x를 인수로 갖는다. 여기서는 이제 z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죠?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 전체의 식은 이런 인수들을 갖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전체 식이 지금 이거 분배해보면 알겠지만 xy에 대한 3차잖아. 이건 3차식이죠. 그러니까 3차니까 인수 3개만 있으면 되는 거죠. 되나요? 그렇구만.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하면, 자, 요거 여기다가 그냥 쓸게요. 자, 이거는 x 플러스 y, y 플러스 z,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x를 인수로 갖는데, 여기서 주의할 게 요런 거 하나, 항 하나만 좀 확인해 봅시다. 자, 실제로 요거 두 개를 전개를 하면 x제곱 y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x제곱 y 나오려면 요거랑 요거랑 요게 곱해져야 되거든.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x제곱의 y잖아. 다르죠?
뭐가? 부호가. 그 부호만 맞춰주면 돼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를 하나 달아주면 똑같아지잖아. 그치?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는 방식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인수를 찾는 건데 봤더니 이런 거, 요게 인수가 될 수 있겠죠. 자, 마이너스랑 얘랑 곱하면 x-z가 되는 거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인수가 될 수 없다. 이렇게.